오늘은 뭐 하죠?
오늘은 넥스트 보스를 할 겁니다. 예, 어쨌든 뭐, 오케이.
맞아요. 저번 편에서 그 어디 키 카드 한 개가 어디 있는지 알았죠? 하지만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또 찾아야 돼요.
자, 여기에 카드키 한 개.
오, 뭐야. 어, 여기 한 개 있으면 아까
어, 여기다.
어, 노래 소리 들려.
여기 잘 피해서 거기 가면 있습니다. 근데 발전기는 딱히 뭐 너무 쉬워가지고.
어?
여기까지 오네? 넥스트 보스.
아, 이, 이거 올라가면 나옴.
아, 진짜! 아래!
야, 내가 시선 끌고 있을게.
아!
너 죽었어?
나 이미 죽음.
아, 얘는 몇, 최소 세 마리.
나 여기에 있는 넥스트 뭐 죽었음? 발전기 하나 했음?
어, 두 개 다 켰어.
탈출구 여기 있는데 발전기 키는 곳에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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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죽음! 아!
어. 잠깐만. 어떡하냐.
왜? 왜 이름?
아까 앞에 넥스트봇 한 명 지나가.
나도 근처에 있어.
어?
하면서 놀아야겠다.
둥글게 둥. 어? 너도 이쪽이니? 저거 너구나. 길
한 명 너한테 끌렸네. 다시, 너, 다시 너한테 가는데?
너한테 왔니? 응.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가자, 가자.
백룸 탈출. 어, 여기 사람 꽤,
야, 이제 뭐가 나올까요? 똑같은 동물이 나오겠죠. 레서 판다. 레드 판다인가?
어? 어? 이 맵 나 완전 쉬워.
참, 오이처럼 생긴,
아, 일로 와봐.
진짜 불빛이 딱.
오케이, 한 개, 열쇠. 여기가 탈출하는 곳 같은데. 동굴인데. 동굴이니까.
는 돌아다녀 봐야 돼. 거기, 한- 거기 한 개 더 없어. 편집자가 또 그렇게 힘들게 많은데, 편집자님, 그러면 정말 고통? 한번 직진해. 그게 더 메이즈 이거 따라한 것 같은데?
구.
뭐야, 재밌으면 됐다. 오케이, 우비스님이, 우비스님 여기 겁내 어렵다 하던데.
일단, 이번엔 진짜 찍먹만 하고 가보자.
예, 여러분, 편집자입니다. 이렇게 목소리로 뵙게 된 건 처음이네요. 제가 좀 오늘 영상을 날로 먹었는데 어쩔 수 없었어요. 너무 졸려요, 지금. 열두 시 십칠 분이거든요, 오전. 예, 죄송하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 좀 재미없었죠. 다음에는 좀 더 재미있게 돌아올게요. 에너지 빵빵한 상태로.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폭발.